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제가 연기를 못합니다. 아, 엔진해야 되나? 태조왕건 드라마에서 궁예 역할을 김영철 씨가 했죠. 역대급이었죠. 사극에서 어떤 인물의 비중이 주인공을 <laughs> 능가해버렸던, 이건 태조왕건 드라마가 아니라 그냥 궁예 드라마였다. 하여간 대단했습니다. 그 궁예 이야기를 할 텐데 궁예의 모든 일생을 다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후삼국 시대에서 어떻게 해서 궁예가 나라를 만들게 되었는가. 창업군주라고 치면 정말 입지적인 인물이 견훤과 궁예인데, 특히 궁예, 애꾸눈이었단 말이죠. 도대체 무슨 매력이 있었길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일국을 이루어냈는지 창업군주 궁예 이야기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예가 어렸을 때 분명히 신라 왕실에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사십칠 대 헌안왕의 아들인지 사십팔 대 경문왕의 아들인지 두 가지 의견이 제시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십팔 대 경문왕의 아들로 볼게요. 사십칠 대 헌안왕이 아들이 없어서 딸들을 김응렴에게 시집 보냅니다. 이 김응렴 화랑이었거든요. 이 친구를 사위를 왕으로 만들었으니 이게 경문왕이야. 그렇다 보니까 경문왕은 왕의 딸들과 결혼해서 왕이 된 거 아닙니까? 그 경문왕의 후궁이 궁예 엄마였을 확률이 높아. 근데 궁예가 태어난 날 하늘에서 뭐 빛이 비춰지고 갓난아이 궁예가 이빨이 태어나고 그러하니 그 경문왕의 부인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이게 그 갓난아이 궁예가 좀 문제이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당시 왕 경문왕도 궁예의 탄생을 조금 불길하게 봤다라는 기록도 있고 이래저래 해서 사람을 보내서 애 엄마, 궁예 엄마와 갓난아이 궁예를 죽여라. 그래서 이제 궁예 엄마는 죽은 것 같아요. 갓난아이 궁예를 성문 위에서 죽이려고 떨어뜨렸는데 그 궁예 엄마를 모시던 시녀가 몰래 숨어 있다가 갓난아이 궁예를 받은 거지, 성문 아래서. 근데 이 받는 과정에서 잘못해서 손이 눈을 찔러서 갓난아이가 눈이 상했단 말이야. 애꾸가 돼요. 이 시녀가 도망을 가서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갓난아이 애꾸 궁예를 키워나갑니다. 그런데 궁예는 솔직히 이름만 놓고 따지면 활의 후예라는 뜻이죠. 이놈의 궁예가 어떻게나 말썽을 부리는지 실제로 삼국사기 사료에 보면 미친 행동을 한다라는 표현이 분명히 나와 있단 말이죠. 말을 듣지 않습니다. 사고만 칩니다. 그럴만 했을 거야. 왜? 아니 시녀가 도망쳐 사는데 얼마나 가난했겠습니까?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를 보지도 못했어.
그런데다가 눈이 하나 없어. 그러니까 주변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놀렸겠어요. 아니 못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삐뚤어질 수밖에 없죠. 워낙에 말을 안 듣고 그러다 보니 이 시녀가 궁예를 이제 하, 케어하기가 힘든 거야. 근데 정신 차려라. 나 솔직히 네 엄마 아니다. 너 씨, 너의 어머니를 모시던 나는 시녀였다. 그리고 너는 원래 왕의 아들 왕자다. 그런데 신라 왕실로서 버림받았다. 네가 이렇게 못된 행동을 하고 그래서 이게 소문이 나면 너와 나는 다 같이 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니까 이때 어린 궁예가 와 진짜 뭐 머리를 몰라 한데 맞은 기분이었겠죠. 그리고 나로 인해서 내가 정말 친엄마로 알고 살았던 그 시녀에게도 위해가 가해질 수 있겠구나. 어머니를 떠나겠습니다. 어찌 보면 조금 약간 어린 궁예지만 어머니를 향했던 효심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승려가 됩니다. 세달사라는 절로 들어갑니다. 이 세달사가 지금 치악산 근처, 치악산이 저기 강원도 원주에 있는 산이죠. 그 근처에 있었던 절로 추정을 합니다만, 근데 승려가 되어서도 궁예는 조금 남달랐습니다. 승려인데 고기를 먹어요. 열심히 예불을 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또 스님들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 그러니까 스님들하고 자주 싸워. 한 번은 스님들이 궁예가 꼴 보기 싫으니까 궁예 밥을 방바닥에 다 엎어버립니다. 그걸 본 궁예가 아무 소리 없이 우물가에 물을 한 바가지 퍼와가지고 방에 우물 물을 찌끄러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스님들이 전부 다 막 옷이 젖고 뭐하는 행동이냐 그랬더니 밥에 물 말아 먹으려고 했다. 그랬던 궁예 앞에 까치가 무슨 나뭇가지를 떨어뜨렸는데 나뭇가지 모양이 왕자가 돼서 떨어졌다라는가 아니면 왕자가 써져 있었다든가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궁예는 자기 스스로 자기가 크게 될 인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궁예가 궁예가 살았던 시기가 경문왕의 아들이면 여러분 원종애노의 난이 일어났던 진성여왕과 궁예는 실은 사촌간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복 형제인가요? 하여간 이랬던 시절인 거죠. 그럼 당시 궁예가 있었던 치악산이 어디쯤이냐면 이쯤입니다. 강원도 원주입니다. 어찌 보면 약간 양길의 세력권이었지만 궁예는 자신의 뜻을 펼치기에 누구에게 가냐면 기훤에게 갑니다. 이런 것들로 보아 당시만 하더라도 기훤의 세력이 양길의 세력보다 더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기훤이 사람 보는 눈이 없어 애꾸는 궁예가 조금 무시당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훤이 술 마시기 좋아하고 막 이렇게 여인들 밝히고 이게 뭔가 이 난세의 영웅으로서 자질이 조금 부족했던 거지. 그래서 기훤을 찾아간 지 일 년도 되지 않아서 바로 다시 양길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양길은 궁예가 보니까 비범해. 그리고 여러분 궁예는 어렸을 때부터 말썽도 많이 피웠고 그리고 절에 십 대 시절을 보냈으면 이거 약간 좀 어느 정도 절간 무술을 할 줄 아는 무술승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군대 사병을 갖추고 있는 기훤과 양길을 찾아다녔던 거죠. 양길이 볼 때 궁예가 인물인 겁니다. 그래서 궁예에게 기병을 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궁예가 백 명 정도의 기병을 데리고 양길의 세력을 계속 이렇게 확장시킵니다. 우와, 궁예가 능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궁예에게 육백의 병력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너는 강원도 동해안까지 가서 내 세력을 키우고 와라. 궁예가 이쪽 강릉 쪽으로 갑니다. 강릉, 당시 명주에는 김순식이라는 유명한 성주가 있었고 굉장히 오랫동안 강릉의 지배 세력이었습니다. 근데 이 강릉 근방에서 도적이 나타났는데 육백여 명의 병력을 몰고 온 궁예가 그 도적을 소탕해버리니 오히려 명주성을 지키고 있었던 김순식이 궁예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릉을 궁예가 확보하게 되는 거죠. 강릉 지역까지 확보하게 되면서 궁예가 병력을 삼천오백 병력으로 늘립니다. 와, 이제 스스로 장군이라고 칭할 만하지요. 분명히 양길이 처음에 백 명의 기병을 주었다가 나중에 육백 병력을 주었는데 이 육백 병력과 함께 강릉과 속초와 뭐 영월과 이 지역을 점령해 나가는 과정에서 강릉 명주성의 김순식의 항복까지 받아내면서 그 지역에서 삼천오백 병력을 만들었다. 이 그리고 스스로 장군이라고 칭했다. 이건 뭔가 궁예가 분명히 능력자였음을 뜻합니다. 아마 육백 병력과 함께 전장에서 솔선수범하여 칼을 휘두르고 싸웠을 것이고 무력도 뛰어났을 것이고 병사들과 동고동락하고 비가 오면 비를 맞고 군량미가 떨어지면 같이 밥을 굶고 분명히 그렇게 살았을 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군인들이 궁예를 따르게 되는 거고, 그래서 삼천오백 병력이 만들어졌을 때는 양길과 독자적인 세력을 걷겠다. 스스로 장군이 되었다는 건 이건 스스로 호족이 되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궁예가 독자 세력이 되면서 이렇게 양길과 대립을 합니다. 보시면 양길도 여기 기원 세력을 끌어안고 그리고 지금의 강원도 남쪽 막 울진 이쪽까지 진출하면서 우와. 그런데 궁예가 지금 양길과 싸우기에는 조금 힘이 부족하다라고 느꼈는지 영서 지역 태백산맥을 넘어서 강원도 서쪽으로 진출해서 철원 이런 지역을 점령하고 나서 계속 경기도로 진출합니다. 그래서 폐서 지역, 지금의 황해도 지역의 호족들과 만나게 됩니다. 박지윤, 왕융, 유청궁 이들이 궁예에게 항복을 해주네. 특히 진짜 송악의 대호족이었던 왕융의 항복을 받았을 때 궁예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폐서 지역의 유긍수는 궁예에게 끝까지 저항합니다. 그러니까 궁예가 자신에게 저항한 세력은 살려두지 않습니다.
박멸해버립니다. 그 유궁수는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궁예의 힘이 이제 얼마만큼 세지냐, 이만큼 강해집니다. 이때는 궁예가 양길과 한번 싸울만 하지 않나요? 양길 입장에선 정말 궁예가 미웠겠죠. 아니, 내 영토를 넓히고 오라고 군대를 줬는데 그 군대와 동고동락하면서 많은 영토를 넓혀가더니 지가 스스로 독립을 해버린 거 아니야. 그래서 실제로 양길도 궁예를 죽이려고 군대를 몰래 보내보기도 합니다만, 이래저래 궁예 밑에는 이제 젊은 시절의 궁예만큼 뛰어났던 왕융의 아들 왕건이 있었잖아. 왕건이 능력을 발휘해서 이래저래 작은 전투에서 다 승리합니다. 그리고 궁예와 양길이 어찌 보면 지금 한반도 발해 밑에 소백산맥, 차령산맥, 이북의 패권을 둘러싸고 한판 싸우는데, 이게 그 나간중의 삼국지 소설, 중국 삼국시대에서 놓고 치면 황하지역의 패권을 놓고 관도 싸움이라고 이야기하죠. 원소와 조조가 싸웠던 꼭 그 싸움 같습니다. 이 싸움을 우리가 비뇌성 전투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뇌성 전투 당시에 양쪽 병력이 일만 병력 정도 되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만 전체 병력은 양길이 분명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또 왕건 같은 뛰어난 부하들이 있어서 궁예가 양길을 제거하고 청길, 신원, 예전에 기훤 밑에 있다가 함께 양길에게 도망쳤던 청길이나 신원 세력까지 진압하면서 궁예가 이제 와, 영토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대동강 이남에 통일신라라고 불렸던 그 나라 영토의 절반을 궁예가 가져가게 되는 거죠. 나머지 삼분의 일 견훤, 나머지 삼분의 일 신라, 그리고 기타 등등. 견훤이 신라의 장군으로 여기 여수 순천 지역을 장악하고 능창 수달과 싸워가면서 무진주를 점령했고 몇 년 지나서 구백 년에 지금의 전주 완산주에 도읍을 하고 나라 이름을 후백제라고 했고, 궁예는 철원에 거의 도읍을 하다시피 했고 양길과 싸워 이겼고, 그리고 견훤이 나라를 세운 일 년 후인 구백일 년에 지금의 개성, 당시 송악, 송악이 수도가 되니까 이제 개경이 되는 겁니다. 나라 이름을 후고구려라고 했으니 신라는 이제는 궁예와 견훤을 그냥 도적 취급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이들이 더 강성한 나라고 신라는 두 나라 눈치를 보아야 하는 상황으로 전락했다. 그리고 궁예는 왕이 되자마자 어마어마하게 큰 불교 행사인 팔관회를 개최하여 나는 이 나라의 정치적 지배자이자 종교적 지배자이다를 선포함으로 인해서 궁예는 어찌 보면 진짜 우리 역사상 제대로 된 재정일치적 군주였다. 뭐 수엄한국사에서 고조선은 지배자를 단군, 왕검, 단군은 제사장, 왕검은 정치적 지배자, 한 명이 제사장과 정치적 지배자를 했기 때문에 고조선이 재정일치 사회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고조선은 너무 오래된 이야기고, 최소한 우리가 삼국시대부터 고대 국가라고 이야기한다면 고대, 중세, 근세, 근대, 이 전근대 시대의 왕들 중에 재정일치적 군주가 되었던 궁예가 후고구려를 세웠다. 그러면 이제 궁예와 견훤이 싸울 일만 남았겠죠.